아, 그럼 다시 오프닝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. 최근 컴퓨터가 좀 말썽을 많이 부렸습니다. 그래서 오늘 트리키타워 시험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컴퓨터가 죽어간다. 네, 제 컴퓨터가 나이를 좀 많이 먹긴 했습니다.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예고 없이 모든 걸 다 날려버릴 거라고 생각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.
쭉쭉쭉쭉쭉쭉쭉쭉 오케이. 안정적이죠? 일 초만 우승! 이겼습니다.
저게 뭐야. <laughs> 아, 고인물 역겨워. <laughs> 네, 이 게임 멀티를 안 하는 이유가 딱 하나예요. 역겨운 고인물 때문이죠. 네, 저는 저렇게까지 고이게끔 이 게임을 할 생각이 없습니다. 우선 제 주변 스트리머들이 이거 하자고 할 때 하려고 산 거였을 뿐더러 그 뭐야 이걸로 뭐 내기를 한다거나 할 만한 그런 스트리머들이 없기 때문에. 아, 지금 진짜 어제 이거 컴퓨터 잡고 진짜 하루 종일 씨름했더니 지금 아무 생각이 없어요. 머릿속이 지금 약간 텅이야, 텅. 컴퓨터가 화려하더만요. <laughs> 내장. 네. 이제 게임컴이 막 난리가 나가지고 게임컴 손을 본 거였단 말이죠. 게임컴 손을 본 거였는데 이제 송출컴이 따로 있으니까 송출컴에다가 유튜브를 틀어놓고 있었어요. 무슨 소, 소리라도 들려야 좀 그렇잖아. 사람이란 게 좀 그렇잖아. 다른 소리라도 들리고 그래야 뭘 하든지 간에 집중도 좀 되고 막 그러잖아. 갑자기 그 유튜브를 틀어놨는데 소리가 안 들리는 거예요. 그 하고 있는데 이거 한창 작업하고 있는데 그 소리가 안 들리는 거야. 내가 그래가지고 무심결에 이렇게 슥 뒤를 돌아봤다? 했더니 그 제 컴퓨터가 약간 해, 나는 멀쩡한 줄 알았어? <laughs> 송출컴 화면 보자마자 진짜 표정이 딱 이렇게 됐어요. 하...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더 좀 힘든 것 같다. 아닌가? 지금 내 멘탈이 멀쩡하지 못한 게 문제인 건가? 아, 왜, 왜, 왜? 그냥 너도 가버려!
아, 이번 주에는 사 테라짜리 D드라이브가 뒤지더니 어제는 그냥, 그냥 다 날려버렸네. 야, 씨, 딱대.
커져라!
아, 제발요.
거대하게!
아, 제발요.
크게 크게!
자제줘.
커진다!
아. <laughs> 어떻게 깬 거지? 왜 답이 보이는데 하질 못하니? 난 안 보여. 그 답이 어디 있는데? 방송 제목 와르르 맨션 디엘씨로 하자고요. 와르르 맨션 좋아해요. 아이씨, 뭐하냐. 나만 안 보여 또. 왜 보질 못하니? 어쩐지 오늘 운수가 좋더라. 이거 아닌가? <laughs> 어.
Nope.
아. <laughs> 이천이십일 야덕은 어? 연식이 좀 됐어. <laughs> 아까 했잖아 이거. 멍청한 새끼야. <laughs> 에라이씨. <laughs> 어, 이 새끼야? 내가 멍청하다고? 그래, 너 멍청해 병신아. 돼지 같은 게. <laughs> 아닌데. 됐다. 됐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어이가 없네. <laughs> 저거 치면은 되는 건가? 맞네. 아, 치면 사라지는 거구나. 그럼 최대한 빨리 저거 해야겠다. 제대로 들어가는 꼬라지를 못 봐.
하... 아, 뭐. 왜요? <laughs>